안녕하세요. 썰남 썰녀의 썰녀입니다. 오늘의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썰녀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피팅 모델을 하고 있는 동생이에요. 세상 살기 참 힘들다지만 저는 운이 좋은 건지 주변에 좋은 오빠들을 만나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며 살고 있습니다. 저도 이 일 저일 다 해봤지만 지금 와서 느끼는 건 부자 오빠들만 잘 만나면 돈 벌기란 정말 쉽더라고요. 돈 벌기가 이렇게 쉬운 일인 줄 이제야 알았습니다. 저를 스폰해주는 오빠들은 클럽에서 만났습니다. 클럽에서 춤을 추고 있는데 매 시간마다 이천만 원어치 샴페인을 주문하는 오빠들 모습에 반해 오빠들에게 다가가 부비부비를 하며 오빠들을 꼬셨습니다. 오빠들은 피팅 모델 사업을 하는 대부들이었습니다. 같이 함께 일을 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말에 혹해서 오빠들을 따라다니며 같이 피팅 모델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스튜디오에서 일반 옷들을 입고 모델 사진 촬영을 시작했지만 가면 갈수록 옷이 점점 야해지며 과감해지더라고요. 시스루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비키니 촬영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페이를 많이 주니 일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빠들을 따라다니면 호화로운 호텔은 물론 해외여행까지 시켜줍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호텔을 따라다니며 피팅 모델 비키니 사진 촬영을 꼭 해야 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좋았지만 제게 큰 문제가 생기게 된 이유는 오빠들과 해외여행을 다니면서부터였습니다. 동남아부터 시작된 해외여행은 제겐 큰 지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빠들을 따라다니다 알게 된 카지노 때문이죠. 카지노는 돈 벌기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줄 알았습니다. 오빠들은 오 대 오로 베팅해서 반에 가까운 승률로 큰 돈을 베팅해 돈을 크게 따기도 하고 크게 잃기도 했지만 큰 돈들이 순식간에 눈앞에서 사라지거나 더 많아지는 광경들이 너무 설레이기도 하고 긴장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오빠들이 돈이 많이 따는 날에는 몇 천만 원씩 금방 따서 저에게 몇백을 주곤 했는데 그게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구경을 하다 저도 같이 게임에 참여하게 된 것이죠. 당연히 처음에는 누구나 금방 이긴다는 승리를 맛보게 됐습니다. 승리의 맛을 보고는 그날부터 저는 카지노에 중독이 돼 지금까지 카지노를 즐기며 다니고 있지만 화끈한 오빠들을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도 있을 겁니다. 벌써 제가 그동안 잃은 돈은 억 단위가 넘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담배 중독, 술 중독, 중독이란 중독은 다 해봤지만 도박 중독은 절대 시작하지도 마세요. 도박 중독에 들어가게 되면 빠져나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저처럼 스폰해주는 사람이 있지 않다면 말이죠. 저는 카지노에서 돈을 잃어도 저를 스폰해주는 오빠들이 있었기에 그렇게 걱정은 안 했습니다. 다만 오빠들 성격 맞춰주느라 좀 힘들긴 했죠. 카지노에서 돈을 너무 많이 잃어서 스폰해주는 오빠들이 부담이 갔는지 점점 저에게 신용을 잃어갈 무렵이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스폰을 찾아 삶을 이어나가야 했습니다. 문제는 돈이 많은 스폰을 찾아야 하는데 저와 비슷한 업종의 일을 하는 친구들이 말해주길 마카오 카지노에 가면 중국 부자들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 팔랑귀인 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친구와 함께 그동안 모아놓은 돈을 들고 새로운 스폰을 찾기 위해 마카오 카지노로 넘어갔습니다. 일반 분들에게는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도박에 중독돼 버린 이상 무엇이든 못할 게 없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부자가 돈만 준다면야 뭘 못하겠습니까? 그렇게 친구와 마카오에 도착해 섹시한 시스루 옷들을 입고 진하게 화장을 하고 마카오 카지노로 향했습니다. 브이아이피가 많다는 브이아이피 룸을 넘나들며 새로운 스폰을 찾아 물색하던 그때 제 친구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저쪽이다 외치더라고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남달랐습니다. 말로만 듣던 흑형이 일명 떡칩이라는 엄청난 액수의 두꺼운 칩을 가지고 테이블 앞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바로 뒤엔 스폰으로 보이는 미녀 두 명 정도가 서 있었는데 동양인이 아닌 서양 여자들 같았습니다.
저희는 이 부자로 보이는 흑형을 꼬셔야 했습니다. 스폰 받기 위해선 못할 일이 없었죠. 친구와 함께 테이블에 자연스럽게 합석하기로 합니다. 쇠뻑이 좋았던 저는 흑형에게 훈수를 두며 친해지기로 합니다. 판당 몇천은 기본으로 베팅하던 흑형은 저의 혼수에 이기고 지고 여러 번 반복하더니 흑형의 집은 어느 순간 세 배 이상 불려져 있었습니다. 흑형 뒤에 서 있던 스폰들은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이 저희를 힐끔힐끔 쳐다보며 얄미운 눈초리로 저희를 쳐다보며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흑형은 저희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Where are you from? I'm Korea. South Korea? North Korea? South Korea. Oh, South Korea. That's good. Thank you. Can you spare me some time today? 오늘 좀 시간 좀 내줄 수 있나요? 오케이. 그렇게 친구와 저는 그날 흑형과 함께 호텔에서 거대한 식사를 하며 비싼 술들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그가 데리고 있던 스폰들은 집에 보낸 채로 말이죠. 저희는 스폰 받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대부를 꼬시는 방법은 다양했지만 대부분 술을 마시며 친해진 뒤 애인과 같은 분위기로 함께한다면 언제나 스폰 받기는 쉬운 일이죠. 눈치가 빠른 친구는 술을 같이 왕창 마시다가 일이 있다면 눈으로 찡긋거리더니 빠져줬습니다. 저는 타이밍을 잡아 흑형에게 은근슬쩍 취한 척하며 기대기 시작했죠. 흑형은 제가 걱정됐는지 자신이 잡아놓은 호텔로 가자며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제가 너무 발라당 까진 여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갈 때까지 가버린 제 삶은 이게 행복이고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죠. 제 미래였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취한 척 침대에 누워 준비해 놓은 섹시한 검은 스타킹을 보여주며 그를 유혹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금세 저를 덮치더라고요. 스타킹부터 시작해 레이스 속옷까지 다 보여주고 나니 흥분을 했는지 저를 갑자기 들어올려 앞으로 끌어안은 채 저를 리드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새로운 스폰과 함께 홍콩을 다녀왔고 뜨거운 밤을 보내게 됐습니다. 그와 그렇게 enjoy를 즐